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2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2장 1절에서 4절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이전에는 전혀 사용되지도 않았고 상상도 못했던 표현인데 코로나 팬데믹 이후 이제는 우리 모두의 당연한 삶의 모습이 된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표현이죠. 여러분 한번 기억을 떠올려 볼까요? 다른 사람들과 거리를 둔다? 이런 표현은 코로나 팬데믹이 되기 전에는 당연히 부정적인 표현으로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져 왔습니다. 사회생활 자체가 사람들과 부대끼면서 살아가는 것인데 어떻게 다른 사람들과 거리를 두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살아가는 것은 말 그대로 사회생활을 포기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었죠. 하지만 코로나 팬데믹을 지나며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는 이 시간을, 이 기간을 상징하는 하나의 대표적인 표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모두가 익숙하게 받아들이게 된 하나의 삶의 모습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이런 시간을 벌써 1년 반을 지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사람들 사이에는 흔히 말하는 이 공동체의 의식이라는 것이 많이 약화된 것을 보게 됩니다. 꼭 교회 공동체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특히 한국 문화는 북미와 달리 이 공동체가 더불어서 함께 살아가는 것을 항상 좋게 생각해온 문화가 있었습니다. 이런 공동체 중심의 문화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통해 당연히 약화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여러 사람이 함께 모여 활동하는 것보다 개인이 하는 취미생활 혹은 적은 수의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활동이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변화에는 긍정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전에 공동체 문화가 갖고 있었던 좋은 부분을 놓치게 된 아쉬움이 요즘에 들어서 더 크게 느껴집니다. 대표적으로 이 다른 사람들을 향한 관심이 눈에 띄게 약해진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전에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고 부대낄 때 그때 내가 다른 사람들을 향해 가졌던 그때의 관심의 정도를 한번 이 시간 떠올려 볼까요?
그리고 지금 현재 내가 다른 사람들을 향해 어떤 관심을 갖고 있고 어떤 마음인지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이 둘의 차이가 어느 정도인지가 바로 우리가 실제로 경험하는 이 사회적 거리두기의 또 하나의 결과라고 보여집니다. 안타깝게도 우리 모두는 크고 작게 우리 안에 있던 이 다른 사람들을 향한 관심과 사랑을 이제는 많이 놓치게 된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 사실 매우 공동체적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강조점은 이제까지 교회가 필요에 따라서 만들어낸 개념이 아니죠. 이것은 바로 성경이 드러내는 매우 중요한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 공동체를 향하고 있고 이 공동체의 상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동체의 마지막 모습을 비춰주면서, 이렇게 함께 모인 모습을 비춰주면서 이 성경의 그 거대한 드라마가 끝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공동체를 소중히 여기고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따라가야 할 그 믿음의 반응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에게 당연한 삶의 방향이 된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사실에 대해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자기 중심적인 죄성을 갖고 있고 또한 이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어려운 삶의 배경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속에서도 우리가 포기하지 않아야 할 삶의 방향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다른 사람들을 향한 이 사랑과 섬김의 삶이죠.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혹시 잊고 있었던 혹은 포기하고 있었던 바로 이 중요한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방향을 함께 회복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미 몇 주 전에 나눴던 이 빌립보 교회의 상황을 어느 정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교회 공동체 안에 경쟁과 갈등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경쟁과 갈등이 일어나는 상황이 어땠습니까? 그래서 놀랍게도 주의 일을 하는 동안에 그런 경쟁과 갈등의 모습이 일어났다는 것, 이것을 우리는 이미 살펴봤습니다. 오늘 본문 3절에서 사도 바울은 분명히 이런 상황을 전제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3절에 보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라는 표현을 합니다. 여기서 다툼이란 것은 이 경쟁적인 모습을 의미하죠. 그런데 이 단어는 앞서 우리가 이미 살펴본 1장 17절에서 사용되었던 것과 같은 단어입니다. 그때 맥락 한번 기억해 보실까요? 1장 17절에 보면 이 사도 바울과 경쟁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했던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 사람들을 가리키는 단어가 이 다툼이라는 단어가 사용되었다는 것이죠.
따라서 여기서 다툼은 이 주님의 일을 하는 동안 어떤 큰 결과를 통해서 자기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려는 그런 마음의 상태를 가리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일을 하는 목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것에 있는 사람들을 가리키고 그것 때문에 자연스럽게 경쟁적으로 주님의 일을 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허영의 경우는 이 자기 자신을 스스로 과대평가하는 모습을 가리킵니다. 즉 함께 주님의 일을 하는 다른 사람들을 자기보다 하찮게 여기는 마음의 상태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훨씬 잘났다는 것을 다른 사람이 인정해서가 아니라 자기 스스로가 혼자 인정하는 그런 마음의 상태를 가리키죠. 이것을 다른 말로 교만이라고 흔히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좀 더 정확히 말하면 교만한 마음의 상태로 자기 자신을 거들먹거리면서 존재감을 나타내려고 애쓰는 그런 행동을 포괄적으로 표현할 때 이 허영이란 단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빌립보 교회 안에 이런 모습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은 참 좋습니다. 주님의 일을 한다고 하고 실제로 매우 열심히 그리고 열정적으로 섬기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열심히 일하는 동안 의도하지 않게 자꾸 문제가 생깁니다. 다른 사람과의 갈등이 있고 또한 상처받는 사람들이 생기기도 합니다. 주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이 갈등과 상처가 생긴다는 것이 참 이해가 안 되지만 실제로 그런 일들이 생겨납니다. 문제는 이런 모습이 반복되면서 이 교회 공동체를 섬기는 일이 처음과 달리 어느 지점부터 부담되고 긴장되는 일이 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런 상황은 사실 이 빌립보 교회의 문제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시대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우리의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얼마든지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제가 실제로 몇 주 전에 한 기독교 방송에서 만든 영상을 봤는데 제목이 안녕히 계세요 하나님이라는 영상이었습니다. 내용은 이 교회 공동체를 눈물을 머금고 떠나기로 작정한 그 청년들을 인터뷰하는 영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청년들의 고백이 참 마음 아팠습니다. 자기들은 하나님과 교회 자체는 여전히 좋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속에서 주님의 일을 하다가 교회 일을 하다가 이제 너무 지쳤다라는 것입니다. 또 너무 상처를 받았다라는 것이죠.
대표적으로 예를 들면 이 교회 일을 시키는 사람들, 특히 이제 어른들의 비인격적인 모습 때문에, 그리고 그 어른들이 서로 싸우는, 교회 일을 하다가 싸우는 모습에 이 청년들이 너무 큰 실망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떤 청년은 이런 고백까지 하더라고요. 자신의 신앙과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교회를 떠날 수밖에 없었다라는 고백을 하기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안타깝지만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실제로 다양한 주님의 일들을 합니다. 그런데 그 다양한 일들을 할 때 우리는 정말 진지하고 두려운 마음으로 늘 우리 자신의 마음의 상태를 잘 돌아봐야 합니다. 특히 주님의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일수록 이런 모습이 있어야 하죠. 우리가 만약 겉으로 드러내지는 않지만 이 마음속 깊은 곳에 주님과 나만이 알 수 있는 그 마음 깊은 곳에 다른 사람들 혹은 다른 팀들과 경쟁하면서 자신의 존재감을 나타내려고 한다면 교회 공동체는 참 긴장되고 지치는 곳이 될 것입니다. 또한 마음 깊은 곳에 자기 자신만이 잘났다라고, 자기 자신만이 옳다라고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는 모습이 있다면 그런 모습 때문에 누군가는 깊은 상처로 교회 공동체를 떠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두려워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교회 공동체를 섬겨왔습니까? 그리고 코로나 팬데믹을 우리가 지나고 있는데 이 시간이 지나고 우리가 다시 함께 모였을 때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교회 공동체를 섬겨야 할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 안에 있는 이 연약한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우리를 이끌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다툼과 허영의 모습이 있었던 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 사도 바울은 어떤 가르침을 주고 그 가르침은 또한 지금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크게 보면 두 가지 강조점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살면서 주님을 온전히 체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공동체의 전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그 주님을 체험한 감격에 걸맞게, 알맞게 공동체의 다른 사람들과 하나됨을 위해서 끊임없이 믿음으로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 1절에서 이렇게 전제합니다. 함께 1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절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방금 읽은 1절은 조건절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조건절을 연결하는 중요한 단어가 있죠. 가장 앞에 나오는 그러므로라는 단어입니다. 바로 앞에 나오는, 오늘 본문 앞에 나오는 내용들을 연결하는 단어라고 할 수 있죠. 그 내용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미 2주 전에 나눴던 내용이죠. 2주 전에 나눴던 1장 27절에서 우리 30절의 말씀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지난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고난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살라라고 강조했습니다. 다른 말로 고난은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자연스러운 일인데 그런 고난의 때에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 당당하게, 그리고 둘째로 하나님 나라의 법을 지키며 포기하지 않고 그 길을 걸어가라, 그렇게 살아가라 라는 뜻이었습니다. 자, 따라서 방금 읽은 이 1절의 내용은 이 1장 27절에서 30절의 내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고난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이 하늘의 시민권자로서 살아가다 보면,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1절의 내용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말할 수 없는 격려와 위로, 그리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런 경험이 있는 사람들의 모임이 바로 교회의 공동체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실제로 이것이 우리의 교회 공동체가 온전하게 세워지는 가장 중요한 기초가 됩니다. 교회 공동체는 주님을 감격적으로 또 온전히 체험한 사람들의 모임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또한 교회 공동체 그 자체는 그렇게 주님을 온전히 체험할 수 있는 중요한 공간이 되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만약 이 전제가 없으면 교회 공동체의 생명력은 절대 유지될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이 1절의 내용을 통해서 교회 공동체의 가장 중요한 전제는 주님을 온전히 체험하는, 심지어 고난 속에서도 풍성하게 체험하는 그 각 성도들의 풍성한 넘치는 그 은혜의 경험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런 체험이 있을 때 자연스럽게 나아가야 할 또 하나의 삶의 방향이 있습니다. 그것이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두 번째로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바로 공동체의 다른 사람들과 하나됨을 위해서 믿음으로 노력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함께 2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 텐데요. 이 부분은 이 개역개정 성경보다 표준 새번역이 이 헬라어 순서를 더 잘 드러내고 있어서 이 표준 새번역 버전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입니다. 여러분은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고 한 마음이 되어서 나의 기쁨이 넘치게 해주십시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고 한 마음이 되는 것을, 그런 모습을 간절히 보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런 모습을 볼 때 자기에게 심지어 그 감옥에 갇혀있는 그 상태에서도 그 모습을 보는 것, 그 소식을 듣는 것을 통해서 자신의 마음의 기쁨이 넘치게 될 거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모습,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고 한 마음이 되는 것은 바로 앞에 1절에서 조건절로 표시된 것과 아주 단단하게 연결되어 있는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죠. 1절에서 강조한 이 주님에 대한 체험이 없다면, 그 주님에 대한 인격적인 그 풍성한 체험이 없다라면 이 2절의 믿음의 반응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1절에서 말한 주님에 대한 이 풍성한 체험이 있다면 2절의 믿음의 반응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반드시 따라와야 하는 삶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이 두 가지, 주님에 대한 체험과 이 다른 사람들과 한 마음을 품는 것, 공동체 안에 다른 사람들과 한 마음을 품는 것은 결코 끊어질 수 없는, 분리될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고 한 마음이 되는 것은 구체적으로는 어떤 모습을 가리킬까요? 바로 이어지는 3절과 4절의 내용이 그것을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함께 3절과 4절을 이것도 마찬가지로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고 서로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십시오. 또한 여러분은 자기 일만 돌보지 말고 서로 다른 사람들의 일도 돌보아 주십시오. 핵심은 첫째, 자신을 내려놓는 겸손함입니다. 둘째, 다른 사람들의 영혼에 대한 적극적인 관심이죠. 사도 바울은 바로 이 두 가지 모습이 주님을 온전히 체험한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모여서 이 교회 공동체를 세울 때 반드시 또 자연스럽게 나타나야 하는 그런 삶의 모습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들을 종합하면 결국 오늘 본문은 교회 공동체의 중요한 두 가지 조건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조건은 첫째, 교회 공동체 안에 모든 사람이 주님을 온전히 체험한 사람들, 그리고 그렇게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어야 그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교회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둘째, 그렇게 주님을 체험한 사람들은 반드시 겸손함과 영혼에 대한 관심으로 자신의 삶을 믿음으로 드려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 두 가지 조건이 바로 우리 안에 연약함에서 비롯된 이 다툼과 허영의 공동체를 극복할 수 있는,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핵심적인 열쇠라는 것을 바로 오늘 본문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우리가 교회 공동체에서 어려움과 상처 혹은 실패감을 경험하게 되는 이유는 이 두 가지 조건과 항상 연결되어 있습니다. 만약 생명력 있는 이 넘치는 주님에 대한 체험이 교회 공동체 안에 없다라면 그런 교회 공동체는 반드시 다툼과 허영이 가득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자신의 생각과 삶을, 말씀의 기준으로 자신의 생각과 삶을 돌아보지 않는 사람들이 주님의 일 혹은 교회의 다양한 사역들을 하는 것만큼 어쩌면 무서운 일도 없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교회 밖에서 사용하는 이 세상의 잘못된 방법과 가치관을 따라서 사람들은 얼마든지 교회 안에서도 그런 방법으로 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경쟁하고 싸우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모습이죠. 또 동시에 주님께서 주신 이 말씀, 즉 하나됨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드리고 믿음으로 순종하라는 이 말씀에 귀 기울이고 헌신하지 않을 때 그때도 교회 공동체는 다툼과 허영이 가득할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을 개인적인 은혜의 도구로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을 포기하게 되면 교회 공동체는 자연스럽게 이기적인 집단이 될 수밖에 없죠. 우리가 주님의 구원의 은혜를 누린 것, 구원을 경험한 것에 감격하는 것에서만 머물고 그렇게 구원받은 한 사람이 자신의 삶을 들여 헌신해야 될 그 영혼에 대한 다른 이들을 향한 삶의 방향을 찾지 못한다면 교회 공동체는 자연스럽게 이기적인 집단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뜻입니다. 이런 이유에서 성경은 항상 우리에게 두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교회 공동체로 모인 우리가 첫째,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과 풍성한 교제를 계속해서 누리고 있는지 성경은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그리고 둘째, 그 주님을 체험한 삶의 풍성함이 자기 안에서만 머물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향해 겸손과 사랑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동시에 질문하고 있다는 뜻이죠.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해 우리가 스스로 적절한 답을 찾지 못한다면 교회 공동체는 어쩌면 우리 삶을 오히려 무너뜨리고 좌절하게 하는 메마른 모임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청년부를 담당하는 목회자로서 이제 코로나 팬데믹 이후의 청년 공동체의 모습을 다양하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의 일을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코로나 팬데믹 이전과 이후가 여러 가지 면에서 서로 다를 것은 충분히 예상이 가능하죠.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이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 이 온라인 상황에 익숙한 사람들이 교회 공동체로 얼마나 돌아올지를 걱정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는 한편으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 팬데믹이 끝나면서 우리 청년들이 다시 함께 얼굴을 마주하고 모이게 될 때, 그때 모이는 사람들은 이 분명히 교회 공동체에 대한 그 공동체에 대한 이전과 다른 진지한 마음으로 모이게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제 안에 있습니다. 이전의 모습도 물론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 팬데믹을 지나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교회 공동체의 본질에 대해 깊이 있게 고민하고 올바른 방향을 설정하는 그런 기회를 얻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 교회 공동체에 대한 생각은 크게 보면 두 가지 그룹으로 나뉘어질 것 같습니다. 한 그룹은 요즘과 같은 이 온라인이 발달된 시대에는 서로 대면하는 이 교회 공동체의 존재가 없어도 신앙생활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믿는 사람들의 그룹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 그룹에 속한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기로는 이전보다 좀 더 많이 생겨날 것 같다라고 사람들이 예상하고 있죠. 뭐 이런 생각 자체를 사실 막을 방법도 없습니다. 자, 그런데 제 관심은 또 하나의 그룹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 그룹은 그것은 이 코로나 팬데믹을 지나며 교회 공동체의 중요성에 대해서 체험적으로 깨닫고 오히려 건강한 교회 공동체를 더욱 간절히 찾는 그런 사람들의 그룹입니다. 목회자로서 제 개인적으로는 이 그룹을 통해 이 하나님은 새로운 시대에 맞는 건강한 교회 공동체를 세우실 것을 간절히 기대하고 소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새로운 시대, 건강한 교회 공동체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방법적인 것을 많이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온라인 환경에 맞는 뭐 여러 가지 시설과 컨텐츠를 만들어가야 한다라는 의견들이 그런 것입니다. 물론 당연히 중요합니다. 이런 방법들도 매우 중요하죠. 그리고 개발해 나가야 합니다. 자, 그런데 그와 동시에 아니 그 모든 어떤 아이디어의 배경에 있어야 할 가장 중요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 가치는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에서 확인한 것이죠. 바로 교회 공동체는 첫째, 주님을 온전한 체험하는 그런 사람들의 모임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고, 그 갈망이 있는 사람들의 모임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고, 둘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더욱 강력한 주님의 사랑과 능력을 체험하는 그런 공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전 세대에 우리가 그냥 많은 사람이 모이고 많은 일들을 하는 것에서 교회 공동체의 존재의 의미를 찾았다면 이제는 어느 정도 달라져야 합니다. 앞으로 더욱 본질에 집중한 교회 공동체를 꿈꾸며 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준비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런 점에서 앞으로 우리 청년 1, 2부 공동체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준비하며 우리 모두 지금부터 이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야 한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이제 정말 고난 속에서도 빛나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깊이 있게 고민하고 그 삶의 모습을 정말 깊이 있게 회복해야 합니다. 은혜를 구하셔야 합니다. 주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셔야 하는 것이죠. 이 은혜에 개인적으로 경험하는 그 풍성한 은혜의 경험을 바탕으로 우리 흩어져 있던 우리 공동체의 다른 동역자들을 지금부터 열심히 돌아보고 섬기는 일을 지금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모든 어려움이 끝나고 우리가 다시 함께 얼굴을 마주할 때 이전과 다른 차원의 성숙한 모습으로 이 건강한 청년 공동체를 세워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이런 점에서 여러분 정말 제가 여러분께 오늘 말씀을 통해 부탁하기는 여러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이 두 가지, 주님을 온전히 체험하고 경험하는 일과 둘째, 다른 동역자들을 돌보고 섬기는 일에 지금부터 헌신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다시 만나서 이전과 같이 혹은 이전보다 더 성숙한 공동체를 세울 것을 기대하면서 그리고 지금부터 기도로 우리 청년 1, 2부 공동체를 함께 세워가는 일이 있기를 간절히 기대하고 소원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 공동체는 복음의 충만한 경험이 살아있는 모임이 되어야 합니다. 그 복음의 능력 안에서 서로를 겸손하게 돌아보고 섬기는 은혜의 공동체가 되어야 하죠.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은 지금은 비록 이 코로나 팬데믹으로 서로 멀리 떨어져 있지만 결국 우리가 다시 모였을 때 기대하고 바라봐야 할 건강한 교회 공동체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새로운 소망을 선물하는 그 은혜의 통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더 건강하고 아름다운 공동체를 꿈꾸며 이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흩어져 있지만 그러나 한 마음으로 이 공동체의 회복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제 기도하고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주의 거룩한 말씀 앞에 세워주시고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주님께 순종해야 될 그 하나님의 부르심과 또 소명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워가는 우리 청년 공동체가 주님을 향한 간절한 소원 가운데, 소망 가운데 주님을 풍성하게 체험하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서로를 돌아보고 한 마음으로 함께 세워가는 아름다운 또 건강한 공동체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삶을 다시 한번 헌신하고 이제 새롭게 변화되는 시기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룩한 공동체, 건강하고 올바른 공동체를 세워가기 위해서 지금부터 헌신하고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